오늘은 이 밴드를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해보실 거예요. 밴드 보시면 이 끝에를 두 번 X자로 묶으실 거예요. 한 번, 요렇게, 한 번 더, 요렇게, 이렇게 묶어놓은 상태에서 진행해 볼게요.
밴드를 몸 안으로 넣고 다리를 뻗어 밴드가 팽팽해지게 만들어주세요. 첫 번째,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고 앉은 자세를 잠시 유지. 두 번째 동작, 양손을 뻗어 발 가까이 옆에 있는 밴드를 잡고 척추를 한번 펴주세요. 지금 나오는 영상처럼 척추를 폈다가 앞으로 내려가며 복부, 가슴, 이마 순으로 상하체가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온몸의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비만을 예방시켜주는 동작입니다. 10초 유지. 세 번째 동작, 오른 다리를 접어 발바닥을 왼쪽 다리 안쪽 허벅지에 척추를 세우고 양손을 뻗어 앞으로 펴져 있는 왼발 근처 밴드를 잡고 복부, 가슴, 이마 순으로 내려갑니다. 다리 뒤쪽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자세입니다. 10초 유지. 네 번째, 쭉 펴있던 왼발을 옆으로 보내고 상체를 앞으로 내려가며 바닥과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허벅지 안쪽 유연성에 도움을 주는 스트레칭 자세입니다. 10초 유지. 다섯 번째 동작, 왼손으로 밴드를 잡고 오른팔을 들어 귀 옆으로 가져오며 동시에 상체를 옆으로 기울여 주세요. 시선은 정면 또는 하늘, 목표는 양손으로 발 잡기입니다. 다리 라인과 옆구리 라인을 정리해주는 동작, 10초 유지.
마지막 여섯 번째 동작, 오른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세우고 왼발은 앞으로, 양손으로 오른 다리를 껴안고 쭉 핀 다리를 들었다가 내려주는 동작입니다. 척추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해주고 반동을 사용하지 않고 온전히 허벅지 힘과 복부 힘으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무릎을 보호해주는 허벅지 강화 운동입니다. 10번씩 반복. 자, 지금 쭉 했던 동작 반복해서 반대쪽 해주시면 돼요. 정혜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왜 내게서 멀어졌나요? 난 정말 원치 않았던 이별이었어요. 긴 하루를 보낼 때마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곤 했었죠. 그대는 내가 그립지 않나요? 벌써 모든 것을 잊으셨나요? 우리 헤어져야 하는 이유를 아직도 인정할 수가 없어요. 쉽게.